남파랑길 거제 27코스를 출발합니다. 27코스는 26코스를 끝내고 하루 휴식했다가 다음날 하려고 계획을 했으나 주변에 민박할 때도 마땅치 않고 한 11km 정도 걸으면 되기 때문에 욕심을 내서 다시 27코스를 끝내고 거제도를 완주하는 거로 계획을 바꿨습니다. 27코스는 출발 시간이 오후 4시 48분 11.03km 걷고 오후 8시 17분에 완주하였습니다. 다행히 둔덕기성에서 올라가 해넘이를 볼 수 있었고 내려와서 거제대교에서는 완전히 어두워져 거제대교를 끝난 후에 편안히 끝낼 수 있어 다행이었습니다. 둔덕기성으로 올라가 드론을 날리며 주변 산하를 내려다보니 너무너무 풍경이 환타직한 모습으로 들어와 나의 마음은 흥분이 되어 정말로 기뻤습니다. 남파랑길 거제도 구간을 전 구간을 완주하면서 둔덕기성에서 거제도의 산하를 본 것이 나에게는 큰 행운이었습니다. 너무너무 거제도 남파랑길 완주를 추억에 많이 남을 길을 걸었습니다. 이제 남파랑길도 거제도 구간을 완주하고 내일부터 다시 통영 고성 땅으로 이어갑니다. 28코스 내일이면 끝나고 서울로 올라가고 이제 30코스가 곧 다음에 내려와서 끝나면은 3분의 1이 끝나는 감개무량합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계속 끝까지 완주할 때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너무너무 경치가 좋은 이 구간이 오랜 추억에 남을 것 같네요.